자, 전당대회에 이제 두 주 남았는데 최고위원들 연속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김병주, 한준호 의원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자 순위표 볼까요? 누적 순위표. 자, 김병주 의원 초반만 하도록 기세 좋게 한 삼 위권에서 안정적으로 가다가 지금 어, 육 위 떨어졌어요.
육 위. <laughs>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laughs>
떨어질 정도가 아니라
그리고 한준호, 어, 한준호 의원도 육 위 막 하다가 어, 전북에서 일거에 만회해가지고 지금 급부상했습니다.
네.
상위, 삼 위권으로. 그죠?
근데 이게 지금 이 위에서 칠 위까지가 다 붙어 있어요.
예. 그건 맞아요.
네, 네.
예. 그 칠 위도 그러면 안정적인가? 이제 본인의 어, 표를 획득해야 할 곳을 지나갔기 때문에 저만큼밖에 못 올라왔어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다 위기입니다. 다 위기예요.
강선우 의원이 서울에서 많이 할 수도 있고.
네. 네.
자, 일단 더 위험한 김병주 의원. 초, 초반에는 좋았어요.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laughs>
<laughs>
저 워낙 그때는 그 국회에서 한번 정신 나간 이 얘기가 이제 기억에 남아있을 때라서.
네. 네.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 그 기억은 곧 사라질 거라고.
그거보다, 그거보다 이 주 때 평가가 저는 정상적인 평가라고 보는데 <laughs> 계속 떨어지네요.
예. 그러니까 그 기억은 곧 사라질 거라고.
어,
자, 요. 근데 표가 아직 한 삼십 퍼센트밖에 집계가 안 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많이 남았습니다. 그럼
왜냐하면 서울, 경기, 그 대전, 충청 합치면 한 절반 가까이 있고, 그렇죠.
네. 오십만 정도 남았죠.
게다가 엘에스 안 합쳐졌죠. 대의원 안 합쳐졌죠.
대의원도 안 들어갔죠. 그러니까 사실 삼분의 일 정도 지난 겁니다, 이제.
다 합치면 한 칠십 퍼센트가 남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저거.
제가 그래서 첫 주에, 첫 주가 지나고 육 위 하니까 제 주변에 물어보니까 한준호가 될 것 같아서 안 찍었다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잠깐 방심하면 순위가 밑으로 확 떨어지고 약간만 조이면 올라가고.
어, 겁주는 건데.
<laughs> 네.
<laughs>
지금 어, 그건 맞는 얘기 같아요.
네.
제가 지금 이 위, 종합 이 위 첫 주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김병주 안 찍어도 김병주 되겠다. 이러니까 그 다음 주 삼 위로 내려앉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삼 위도 뭐 안정권 아니냐 하니까 안 찍는 거예요. 이제 종합 육 위로 내려오니까 네.
그렇죠.
커뮤니티에서 김병주 구하기, 김일병 구하기 뭐 막 이런
네.
어디 커뮤니티요?
얘기. <laughs> 모든
제가,
<laughs> 어디 커뮤니티요?
커뮤니티가 <laughs>
<laughs>
제가,
과연 일병 구하기 같이 김일병 구하기 하자라고.
제가 딱 그 전주에 그랬어요.
네.
한준호 구하기 했는데 조금 올라가니까
네.
네.
이번 주 들어가니까 한준호 안정권이다 이 얘기가 들어서 굉장히 불안합니다, 지금.
어, 네.
자, 진짜로 칠 위까지 다 일 퍼센트 차이기 때문에 일, 이는 아마 저렇게 갈 것 같아요.
네.
예.
네.
일, 이는 두 분 중에 한 분이 일 위로 결론 날 것 같은데, 예.
네네.
나머지 분들은 누구든 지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저하고 바로 밑에가 오천 표 내외로 붙어 있고 나머지 분들도 그냥 일 퍼센트 포인트 내외에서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거라 지금의 순위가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누구든. 그러니까요. 오십만 표 남았는데 오천 표 차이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네.
예, 일 퍼센트 차이밖에 안 되는데.
아니 경기도만 해도 이번 주 경기도만 해도 당원 수가 이십칠만이 넘어요. 대전까지 합하면 이십팔만이 넘어가는데 지금 이번 주만 지나고 나도 순위가 확확 뒤바뀔 겁니다. 아마.
아마 이번 주가 제가 봤을 때는 분수령이라 될 것 같고 이번 주 순위가 정해지면 그것이 끝까지 갈 확률이 많다.
아, 이번 주는 경기도고 나는 경기도니까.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이제 요동치던 것이 수도권에 와서 안정을 찾을 것이다.
<laughs> 예. 안정을 찾을 것이다.
왜냐하면 예전에 보면 첫
<laughs> 이 순서대로 안정을 찾으면 어떡합니까? 육 위인데.
아니 <laughs> 올라가서 안정을 찾을 것이다 라고 기대해 보고, 왜냐하면 예전에 보면은 첫째 주 여론조사가 끝까지 갔거든요.
<laughs>
이번에 아주 아주 특이한 케이스예요.
예전에는 그랬어요. 예전에는.
그래서 부울경 지나면서 한번 요동치고 호남 지나면서 요동을 쳤는데 다시 첫 주처럼 안정, 예,
맞아요. 예. 경기도에서 순위가 바뀔 건 분명합니다.
네.
네, 바뀌고 그 이제 좀 안정을 찾아갈 것 같다는 느낌은.
어, 경기도에서 몇 위 전망하십니까?
여기서 엄청 치고 가야 되죠. 김일병 구하기, 김병주 구하기에 다들 나서고 있으니까 조금 <laughs> 우리 열성 지지자분들이 만 제가 안정권에 있을 때는 저의 존재를 잘 인식을 못 하셨는데 육 위로 가니까 야, 이재명 대통령 만드는데 가장 필요한 한 사람을 꼽으라면 누구냐?
다들 누구요? <laughs>
김병주다.
누가 그래요?
외교 안보 통일 분야가 가장 핵심인데 어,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어. 방심하면 안 돼요. 저도 언론개혁이다 중요하다 그랬는데 <laughs> 육 위로 밀렸었습니다.
아니, 다, 다들 여기는 국방 얘기하고 여기는 언론 얘기하고 민형배 의원 나오면 그 검찰 얘기하고 다들 자기 주제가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렇죠.
예, 이언주는 공격수, 예, 전현희는 법률.
그리고 그리고 거기 또 하나 더 추가되는 게 있어.
<laughs>
대체 불가 김병주.
대체 불가.
김병주는 우리 당에서 대체할 수 없다.
아.
불가다.
대체 불가한 지점이 있죠. 별이 네 개 아닙니까?
네, 네, 네. <laughs> 그럼요.
그렇죠.
별이 네 개.
네.
네.
한준호 후보는 대체할 수 있는데 <laughs> 언론은 지금 잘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예, 어떻게 해요?
많죠. 근데 다만 이제 그 직접, 직접 싸워본 사람이 없다.
대체할 수 없는 걸로 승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직접 싸워본 사람이 거의 아, 약한.
그거 가지고 약해요. 예, 노종면 의원 있잖아요.
아, 종면이 <laughs> 아, 최고의 출마를 안
<laughs>
아니,
어.
하셨으니까. 네.
근데 하여튼 최고위에 출마한 분 중에 분야별로 이렇게 딱 포진이 돼야 주권정 아니 큰, 큰 틀이 일단은 가장 큰 것이 외교 안보 통일이고 <laughs> 또 하나 언론이고 뭐 이렇게 큰 틀에서 이렇게 돼야 되지 않겠나 했는데.
근데 숫자가 모자라잖아요, 지금. <laughs> 나부터 살려놓고, 어, 나부터 살려놓고. 아니, 김병주는 외, 국방, 외교, 차별점이 있죠.
네. 네. 네.
거기 순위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데 그걸로 계속 밀고 나가시면 될 것 같은데 한준호 후보는 그, 그것만 가지고는 언론만 가지고 약하다.
네.
딴 거 플러스 알파가 뭐 없습니까?
저는 그간 해놓은 게 많죠. <laughs> 서울 양평 간 고속도로 종점도 파헤쳤고, 김행도 제가 주랭랑치게 만들었고, 네, 그리고 이번엔 방송사법, 네.
<laughs> 서울 양평. 아, 서울 양평. 네. 그런 거 말고.
<laughs> 한동훈 옆에 세울 수 있는 유일한 인물입니다.
<laughs>
<laughs>
아, 그걸로
맞아.
네.
승부하세요.
맞아.
<laughs> 그걸로 승부하세요.
한동훈 옆에 그 한준호 의원이 딱 서는 순간에
네.
음.
모든 면에서 비교되잖아요. 그럼 완승. <laughs>
근데 이게 그 조건이 저는 좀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순위가 높아야지 가까이 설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누구 옆에 세워야 되나 하면은 윤석열 옆에 세우면은 제가 완승합니다.
어떻게 해요?
매사에 저 사사건건 이슈로 제압을 하는 거죠. 대통령실 졸속 이전 때부터 이슈로 계속. 예.
대통령이 대통령 민정 대표도 대표도 안 만나주는데 최고위원 육 위를 만나겠습니까?
어저께만 해도 그
<laughs>
제가 그런데 이재명 대표보다 윤석열을 제가 더 많이 만났어요. 국군의 날 행사라든가 이런 데가 항상 가까이 있잖아.
아, 국군의 그래, 인사.
그럴 때마다 제가 제압을 하려고 노력하죠.
자, 자, 어려움에 처한 분들이 지금 어, 나 좀 살려달라고 하시고 계신데, 어, 경기도, 그러니까 이번 주, 이번 주에 큰 윤곽이 나올 것이고요.
네.
네.
예. 그리고 다음 주, 그 다음 주 서울 하고 나면 이제 에이아르에스하고 다 붙잖아요.
그렇죠.
네.
그때 에이아르에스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사실 데이원하고 에이아르에스는 지금 추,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예, 정말로.
그리고 이런 선거가 처음이라. 네.
이렇게 뒤죽박죽 엎치락 뒤치락 하던 선거는 처음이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고,
네.
또 여론조사가 삼십 퍼센트니까.
여론조사가 아마도 경기도, 서울, 충청 합친 것, 아, 서울이 아니라 경기도하고 충청, 세종 합친 것, 그걸
네.
네.
보고 또 분위기가 형성되겠죠.
어, 그럼요.
아, 이렇게 순위가 형성되는데,
여론조사가 시작되는 그 시점에 사실 그 여론이 그대로 타고 결과로 나오겠죠.
그렇죠. 예.
그런데 저는 여론조사 꽃을 되게 신뢰하거든요. 여론조사 꽃에서 제가 이 위, 삼 위를 해서 <laughs> 그 여론조사 꽃은 틀려본 적이 별로 없다.
신뢰하셔도 되네. 아, 이거 초반이고요. <laughs> 이번 주 다시 하거든요. <laughs> 이번 주 다시 하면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다시 하는데. 자, 마지막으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어, 이번 주, 어, 금요일부터 투표하실 권리당원들에게, 예, 꼭 나 좀 살려달라고 한마디씩 하고 돌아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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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부터 하나요? 예. 그 순위가 삼 위라고 해서 이게 안정권이다 생각하시는 분들께 정말 제가 간절히 말씀드리는데 삼 위 하다가 육 위 하시는 분이 제 앞에 <laughs> 앉아 계시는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안정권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어, 마지막까지 한준호를 좀 지지해 주시고 언론개혁도 있고 어, 우리 당원 여러분께서 한준호를 뽑으면 어, 제가 드릴 수 있는 선물은 한준호를 한동훈 옆에 세울 수 있는 어, 우리 당원 여러분의 뭐랄까 볼 재미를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볼 재미를.
<laughs> 꼭 한준호를 좀 지지해 주시고 어, 제가 이재명 대표와 함께 사기 민정부를 만드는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저보다 어저께 국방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화면 띄우던데 띄우고 한번 얘기하시죠.
예. 아니죠.
왜냐하면은 아니 그거가 아니라 이것은 일조 원을 지금 손해 보고 있어요.
그러면 한준호 의원도 뭘 영상을 띄워야 되는데. 예.
케이에프 이십일에 인도네시아가 일조 육, 육천 한다고 했는데 일조 육천억 원을 분담한다고 했는데 이제 육천억밖에 분담 안 하는 거예요.
예. 그건 저희가 다음, 다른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일조가 손해 보거든.
예.
그래서 제가 영업사원 일 호 윤석열이가 뭐 했느냐 대통령이 어, 이럴 때 띄워야 되는데 그때 신원식 장관이 아무 답변을 못 하더라고요.
예. 예. 그분은 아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어, 아, 아는 게 없는 게 아니라 윤석열 네.
예.
대통령이 한 게 없으니까 뭐라고 어.
그분도 아는, 둘, 그분도 아는 것도 없는 건 또 맞아요.
그러니까 일조 원이나 지금 손해 보고 있는데 말로만 영업사원 일 호 이런 걸 지적하고 바로 잡을 수 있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사람은 김병주다. 그래서 그것이 최고위원이 돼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저는 진짜로 우리 강한 민주정부를 만드는데 기본은 튼튼한 안보에서 시작이 돼야 된다. 안보가 경제고 또한 그 평화가 민생이잖아요. 그래서 안보가 꼭 필요하다. 엊그저께 주식시장이 폭락했잖아요. 이것도 안보 이슈입니다. 중동에서 일어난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 기운 때문에 바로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김병주가 들어가야 강한 민주정부, 이재명 정부 만들고 수권정당 만든다. 대체불가 김병주 꼭 오 위 안에 여주시고요. 제가 만약에 못 들어간다 하면은 국민의힘에서 뭐라 하겠어요. 정신 나간 국민의힘 막 제가 혼냈는데 역으로 김병주가 정신 나갔다. 저 나가더니 떨어지지 않았냐. 그거 봐라. 민, 민주당이 안보 소홀히 하니까 사성장군도 떨어지지 않냐. 이렇게 민주당을 욕할까 봐 걱정돼요. <laughs> 저의 자존심과 민주당의 자존심을 우리 권리당원 여러분 경기도에서 지켜주십시오.
자, 다음 주 혹여 또 순위가 요동을 치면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